여러분 안녕하세요. 증시 브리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는 진행의 김예립이고요. 오늘은 오월, 유월이죠. 유월 오일 목요일입니다. 아, 뉴욕 증시는 민간 고용과 또 서비스업 지표가 일제히 부진하게 나왔습니다. 아, 경기 둔화 우려가 재부각되자 혼조세로 거래를 마쳤는데요. 반면 우리 시장은 급등에 급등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이천팔백 선을 돌파를 했는데요. 이천육백 선 아래에서 참 힘겨루기를 오래 해왔는데 이천칠백 선도 훌쩍 넘기면서 이천팔백 선에서 현재 거래되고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먼저 경제 뉴스 보고, 어, 브리핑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오일 주요 경제 뉴스 전해드립니다. 올해 일 분기 한국 경제 성장률이 마이너스 영 점 이 퍼센트로 집계됐습니다. 지난 사월 발표된 속보치와 같은 수치로 세 분기 만에 역성장입니다. 건설 투자가 삼 점 일 퍼센트 줄었고 설비 투자와 민간 소비도 각각 영 점 사 퍼센트, 영 점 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내수는 성장률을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끌어내렸고 수출도 줄었지만 수입이 더 크게 감소하며 순수출은 성장률의 영 점 이 퍼센트포인트 기여했습니다. 제조업과 서비스업은 모두 감소했고 전기 가스업과 농림어업은 증가세를 보였습니다. 한국 수력원자력이 체코 신규 원전 사업의 우선 협상 대상자로 최종 선정됐습니다. 미국과 프랑스를 제치고 유럽의 첫 원전 수출을 성사시킨 쾌거로 이천구 년 아랍에미리트 바라카 수출 이후 십육 년 만입니다. 잇단 소송과 지식재산권 분쟁 등 우여곡절 끝에 체코 최고법원의 판단으로 계약이 확정됐습니다. 이번 계약으로 국내 원전 생태계에도 새로운 활력이 기대되며 향후 테멜린 원전 수주까지 이어질지 주목됩니다. 다만 유럽연합의 역외 보조금 조사는 여전히 불확실성으로 남아있습니다. 한국의 외환 보유액이 두 달 연속 줄며 이천이십 년 사월 이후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한국은행에 따르면 오월 말 기준 외환 보유액은 사천사십육억 달러로 한 달 새 칠억 달러 감소했습니다. 금융기관의 외화 예수금이 줄어든 것이 주요 원인으로 분석됐으며 한국은행은 현재 수준이 시장 안정성을 해칠 정도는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오픈에이아이의 유료 기업 고객 수가 삼백만 곳을 돌파했습니다. 지난 이월 이백만 곳에서 불과 사 개월 만에 오십 퍼센트 증가한 수치로 챗지피티 엔터프라이즈와 팀, 에듀 제품 사용자들이 포함됩니다. 오픈에이아이는 이와 함께 회의 내용을 녹음해 텍스트로 전환하는 레코드 모드, 드롭박스, 구글 드라이브 등 외부 데이터를 연동하는 커넥터스 기능 등도 새롭게 선보였습니다. 미국 연방준비제도는 유월 베이지북을 통해 열두 개 지역 중 절반에서 경제활동이 소폭 감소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소비자 지출과 산업활동이 둔화되고 모든 지역에서 경제정책과 관련된 불확실성이 커졌다고 진단했습니다. 연준은 고금리 장기화와 고용 둔화 등이 복합적으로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네, 쇼크 수준의 민간 고용 데이터를 소화하면서 보합권에서 거래를 마쳤습니다. 지수 함께 보시죠. 다우는 삼 일 만에 하락 반전하며 마감했는데요. 장 막판에 연준의 베이지북에서 경기 활동이 둔화되고 있다라는 멘트가 나오면서 이러한 부담으로 결국 영 점 이 퍼센트대 마이너스권에서 거래를 마쳤습니다. 에스앤피는 소폭 상승했고요. 나스닥은 기술주 강세에 영 점 삼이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다음으로 시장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아, 오늘 개장 전에 에이디피 민간 고용 보고서가 발표가 됐습니다. 여기서 민간 신규 고용이 단 삼만 명에 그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이것은 이 년 만에 보는 가장 낮은 수준입니다. 시장에서 예상하고 있었던 십일만 명대에서도 아주 크게 밑도는 수치였는데요. 어제 발표된 미국의 구인이직 보고서 졸츠와는 조금 결과가 달랐습니다. 졸츠를 통해서는요, 우리가 지금 구인을 하려는 기업들의 수요가 아주 많다라는 점을 확인을 했었는데 막상 그 수요, 구인 수요가 실제 채용으로는 이루어지지 않았다, 연결된 케이스가 많지 않았구나라는 것을 오늘 데이터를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민간 고용에 쇼크를 주다 보니까요, 어, 금요일에 발표될 오월 고용 보고서에 대한 의문도 함께 커지고 있습니다. 이번에 나오게 될 비농업 일자리 취업자 수가 실제 시장의 예상치보다 밑돌 수 있다라는 예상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고용 데이터가 이렇게 쇼크를 안기자 파월 의장에게 다시 한번 금리 인하를 촉구했습니다. 유럽은 벌써 아홉 번이나 내렸다면서 너무 늦은 파월은 지금 당장 금리를 낮춰야 한다라고, 어, 이야기를 했습니다. 또 관세 협상과 관련해서는 아직 뚜렷한 진전은 없습니다. 또 간밤 발표됐던 또 한 가지 경제 지표가 발표가 됐었는데요. 바로 ISM 서비스업 지표 되겠습니다. 피엠아이 데이터인데요. 미국은 서비스업의 비중이 제조업의 비중보다 훨씬 더 크기 때문에 제조업 피엠아이보다 더 중요하다라고 여겨지는 이번 데이터였는데 ISM 서비스업 피엠아이는요, 기준선인 오십을 하회한 사십구 점 구로 나타났습니다. 일 년 만에 위축 국면에 접어들었습니다. 이에 대해서 경기 침체 우려가 커질 수 있다라는 시장의 반응까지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다음으로 특징주 볼 텐데요. 먼저 엠 세븐 가운데 메타가 삼 퍼센트 넘게 급등을 했습니다. 메타가 컨스텔레이션 에너지와 이십 년 전력 공급 계약 체결 후에 상승세가 지속되고 있는데요. AI 기술 강화를 위한 조치로 해석되면서 또 최근 발표했던 에이아이를 활용한 광고 행태 등으로 수익 확대 기대를 높였다는 평가가 많아서 아웃퍼폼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음은 엔비디아 보겠습니다. 엔비디아는 삼 일 연속 랠리를 이어가면서 이틀째 시총 일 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장 초반 차익 실현 매물이 출회되면서 하락하기도 했는데요. 티에스엠씨가 전일 주주총회에서 사상 최고치의 실적 전망을 언급하면서 상승하는 등 반도체 업종에 대한 긍정적인 투자 심리가 유입되면서 상승 전환하는 힘을 나타냈습니다. 이와 함께 마이크론도 일 퍼센트 가까운 상승세, 브로드컴은 실적 발표를 앞두고 일 점 육오 퍼센트 상승세를 함께 나타냈습니다. 다음으로 테슬라 보겠습니다. 테슬라는 하락했는데요. 유럽, 미국 판매 부진 여파로 나흘 연속 하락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철강 관세로 인한 투입 비용 증가 등 이러한 악재들이 겹치면서 삼 점 오 퍼센트 급락세를 나타냈습니다. 자, 이 밖에도 애플은 스마트폰 출하 둔화 전망에 약세를 나타냈고요. 넷플릭스는 일 점 칠팔 퍼센트 오르면서 사상 최고치를 연일 경신 중입니다. 자, 그렇다면 국내 시장으로 넘어오겠습니다. 아, 현재 한 시 칠 분 구간 지나고 있고요. 아, 먼저 달러당 원화 환율 흐름 체크해 보겠습니다. 서울 외환시장에서 원달러 환율은요, 이 원 삼십 전 하락하면서 천삼백육십일 원 이십 전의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 수급 상황에서 조금 더 우호적인 환경들이 좀 조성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시장 한번 보겠습니다. 네, 코스피 일 점 일오 퍼센트 상승하면서 이천팔백이 선 지나가고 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의 쌍끌이 매수가 눈에 띄는데요. 외국인이 오천구백억 원 넘는 물량을 담아내고 있습니다. 기관도 사천백칠십칠억 원의 물량 집계되고 있습니다. 반면 개인은 물량을 좀 덜어내고 있고요. 코스닥도 보시죠. 코스닥도 영 점 오 퍼센트 강세 띄고 있습니다. 칠백오십사 선 흐름 나타내고 있고요. 외국인의 매수세 백사십칠억 원의 매수 우익, 기관도 사백이십오억 원의 매수가 집계되고 있습니다. 개인은 물량을 팔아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시가총액 상위 종목 보겠습니다. 자, 엔비디아의 시총 일 위와 함께 반도체에 관한 매기가 쏠리고 있으면서 반도체 투톱 오늘 강세 띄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이 퍼센트 가까운 상승세 시현하면서 오만 팔천구백오십 원 움직이고 있고요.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어제자 오 퍼센트 급등했는데 오늘장도 탄력이 강합니다. 이따가 특징주로도 다뤄볼 건데요. 삼 점 육팔 퍼센트 오르면서 이십이만 오천오백 원의 움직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삼성 바이오로직스는요, 일 퍼센트 넘게 빠지고 있습니다. 자, 반면 엘지에너지솔루션은요, 셀업체 삼 사 모두 강세 띄고 있습니다. 강보합권에서 움직이고 있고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칠 퍼센트 넘는 강세 띄고 있습니다.
자, 케이비금융은요, 금융단에서의 강세가 오늘은 좀 차익 실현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 점 오 퍼센트 하락세. 자, 현대차는 이 퍼센트 강세, 기아차도 사 퍼센트 가까운 상승 흐름, 흐름 나타내면서 완성차에서의 상승 흐름도 포착됐습니다. 자, 셀트리온 일 퍼센트 가까운 상승세, 네이버 이 점 육사 퍼센트 상승. 자, 두산 에너빌리티가 체코 원전 이슈로 오 점 삼 퍼센트 강세 띄고 있습니다. 사만 사천구백오십 원. 오늘 두산 에너빌리티 또 한번 신고가를 경신했는데요. 이 흐름도 한번 이따 짚어보겠습니다. 다음으로 코스닥 상위단도 보겠습니다. 알테오젠은 삼 퍼센트의 하락세를 보이고 있고요. 에코프로 비엠 오 퍼센트 가까운 상승 흐름 나타내고 있습니다. 에코프로도 이 퍼센트 넘게 오르면서 오늘 이차전지 소재단에서도 상승 흐름이 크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파마리서치는요, 약보합권에서 움직이고 있고요. 아, 그리고 리가켐바이오 이 퍼센트 넘게 하락하고 있습니다. 자, 펩트론은요, 약보합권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어, 펩트론 같은 경우에는요, 음, 보셨을 때 어제 일라이릴리가 스웨덴의 바이오 업체 카무루스와 계약을 체결하면서, 어, 이에 릴리와 펩트론의 협력에 대한 불확실성으로 어제 하한가 마감을 했지 않습니까? 장 초반에도 좀 급락하는 모습 나타냈는데요. 펩트론에서 기사를 냈습니다. 오늘, 오늘, 오늘자 협력의 변함이 없고 또 순조롭게 진행 중이다라고 밝히면서 아래꼬리 달고 현재 올라오고 있으면서 현재 육 영 점 육팔 퍼센트 하락 흐름, 어, 나타내고 있고요. 그리고 리노공업 오늘 팔 퍼센트대 강세, 오늘 반도체 소부장단에서의 상승 흐름도 강합니다. 여기까지 오늘 시총 상위단까지 함께 살펴봤습니다. 자, 그렇다면요, 특징주를 봐야겠죠. 오늘 제가 준비한 특징주는요, 에스케이하이닉스 보겠습니다. 자, 하이닉스 기사 함께 볼 텐데요. 자, 하이닉스가 디램 점유율 일 위 소식에 오 퍼센트대 강세를 띠고 있습니다. 자, 제 핸드폰이 반응을 하네요. <laughs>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오전 중에 오 퍼센트 넘는 강세를 보였는데요. 자, 하이닉스가 디램 시장에서 점유율 일 위를 차지했다는 소식에 투심이 쏠렸습니다. 자, 오늘 이십삼만 원까지 터치하면서 올해 들어 최고가를 찍었는데요. 어, 어제도 오 퍼센트 오르고 오늘장도 상승 흐름 탄력도를 계속해서 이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삼성전자를 처음으로 제치고 점유율 일 위를 기록했다라는 기사 내용 보시면서, 자, 삼성전자는 점유율이 하락하면서 이 위로 밀려났습니다. 자, 이와 함께 시장에서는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성, 성장세가 연간 단위로 지속되리라는 기대감이 높아지면서, 자, 디램 매출 규모 면에서 하이닉스 일 분기 기준 구십칠억 천구백만 달러 기록하면서 삼성전자를 상회하는 흐름까지 한번 기사 봤습니다. 그렇다면 차트 흐름도 봐야겠죠. 자, 하이닉스 흐름인데요.
어제장도 네, 고가 칠 퍼센트를 찍으면서 오 퍼센트 넘는 상승으로 마감을 했는데 오늘장도 오 퍼센트 터치를 하면서 현재는 삼 퍼센트의 상승세, 이십이만 오천 원에서 현재 등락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특징주 성광벤드 가지고 왔는데요. 성광벤드 하면 원전주로 계속 제가 두산 에너빌리티부터 원전 관련해서 계속 소개해드렸었는데, 자, 어제 이십오 주 빅딜 체코 원전 최종 계약에 어, 우리 코리안 드림팀이 성공을 했습니다. K원전 첫 유럽 수출을 따냈는데요. 이제 앞으로의 유럽 수출도 기대가 되면서 우리 기사, 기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자, 성광벤드 주가가 십칠 퍼센트 급등을 했습니다. 자, 한수원이 체코 원전 최종 수주를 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관련주로 매기가 쏠리고 있고요. 네, 본계약을 체결을 했습니다. 그동안에 계속 체코 법원에서 결정이 무효화됐었는데, 자, 오늘 어제자 체코 측이 서명을 하면서 계약이 성사가 됐습니다. 자, 이와 함께 어, 아랍 에미리트에 이어서 두 번째로 한국 원전 수출 역사상 유럽 시장에 진출한 첫 성공 사례를 어, 찍었습니다. 자, 보시면요. 자, 성광벤드 보시면 성광벤드는 원자력 발전소에 사용되는 관이음쇠 분야에서 국내외 경쟁력을 갖춘 기업이다라고 합니다. 원전용 배관 부품의 국산화와 그리고 대형 관이음쇠 제조 등 기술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네, 특허권 보유를 통해서 기술력 강화하고 있고요. 해외 시장 확대를 통해서 적극적인 시설 투자를 지속하고 있다라는 점에서 여러 가지 모멘텀과 함께 오늘 이번 원전 체코 이슈로 지금 현재 급등세 나타내고 있습니다. 차트 함께 보시죠. 성광벤드도 함께 볼게요. 네, 오늘장 지금 현재 십팔 퍼센트 급등 어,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 십구 퍼센트 넘게 오늘 고가를 찍었는데 현재도 십팔 퍼센트 넘게 상승하면서 삼만 이천백오십 원 선에서 움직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원전 이슈와 함께 성광벤드까지 어, 체크해봤고요. 그렇다면 관련한 내용들 에이아이에게 물어봐야겠죠? 화면 보고 돌아올게요.
눈치 보며 고개를 돌려도 나는 너의 비밀을 다 알지. 걱정 마, 이건 그냥 놀이야. 웃음으로 끝내는 재미지.
네, 에이아이에게 물어볼 때마다 제가 아주 긴장이 좀 많이 됐어요. 물어봤는데 이 지금 현재 반 내용을 반영하고 있지 않아서 제가 이번에 앞에 또 디테일하게 내용을 썼는데요. 체코 수주도 체결됐는데 앞으로 더 오를 원전주 세 개 추천해줘 라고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썼으니까요. 한번 에이아이에게 물어볼게요.
앞으로 이렇게 좀 디테일하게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체코 원전 수주 확정으로 국내 원전 산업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지고 있죠. 이번 수주 이십육조 원 규모의 규모로 어, 아랍에미리트 이후 최대 규모의 해외 원전 수출로 평가된다. 이러한 대형 프로젝트로 기업들의 수익성, 주가에 긍정적이다라고 해서 한전기술, 두산에너빌리티, 한전 케이피에스 세 가지가 나왔습니다. 자, 한전기술 보시면요. 원자력 및 화력발전소의 설계 그리고 기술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이고요. 아, 이제 체코 원전 관련해서 핵심 설계를 역할을 수행할 거다라고 어, 원전 한전 기술을 투자 포인트로 짚어봤습니다. 자, 두산 에너빌리티는 이 원전 관련해서 대장주죠. 자, 두산 에너빌리티 원자력 및 화력발전 설비의 제작과 공급을 담당하는 기업으로 아, 설비 공급 확대가 예상되고 또 글로벌 에너지 전환 추세에 따라서 어, 수혜주다라는 내용까지, 그리고 한전 케이피에스도 보겠습니다. 발전 설비의 유지보수 및 어, 정비 서비스를 제공하는 어, 기업이고요. 자, 국내외 원전 운영 증가에 따라서 정비 수요가 확대될 것으로 예상되면서 이러한 모멘텀들까지 한전 케이피에스 살펴봤습니다. 자, 오늘 어, 원전 관련해서 성광벤드 준비했는데 또 이와 함께 한전기술, 또 대장주 두산에너빌리티의 흐름도 체크해 보셔야 되고요. 한전 케이피에스까지 종목들 저희가 어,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종목들까지 한번 정리해봤고요. 다음은 또 ai가 준비한 부동산 내용 봐야겠죠? 화면 함께 보시죠.
형, 대통령 바뀌면 집값도 막 오르고 그런 거야? 우리 아빠가 그러던데 이번에 대통령 바뀌었으니까 재건축도 활발해지고 집값도 오를 거라고. 근데 뉴스 보니까 요즘은 건설사들이 재건축 안 하려고 그런데 이상하지 않아? 대통령은 바뀌었는데 왜 가만히 있어?
맞아. 많은 사람들이 대통령이 바뀌면 부동산 정책도 확 바뀌고 건설사들도 움직이고 시장도 살아날 거라고 생각하지. 실제 이번에 대통령 취임하고 나서 건설업계에서도 이제 좀 풀리겠지 하면서 환영 성명도 냈어. 근데 현실은 조금 달라. 건설사들이 오히려 조용해. 요즘엔 재건축 재개발 사업장마다 시공사 찾기가 진짜 힘들어졌어.
엥? 왜? 집 짓는 게 돈 버는 거 아냐? 왜 안 하려고 해?
그게 말이지. 지금은 돈이 잘 안 남아. 건설사 입장에서는 들어가는 돈이 너무 많아졌거든.
자재비, 인건비, 장비 대여료 다 올랐고 거기다 요즘 금리도 높잖아. 돈 빌려서 공사 시작하면 이자도 엄청 나와. 근데 조합은 브랜드 써주세요, 고급 마감재 써주세요, 이런 요구를 하니까 더 부담되는 거야.
그럼 그냥 싸게 하면 안 돼?
그게 안 되지. 조합은 좋은 사양 원하고 건설사는 그거 맞춰주면 마진이 없어. 대표적인 데가 서울 개포주공 육, 칠 단지인데 여기서 두 번이나 입찰했는데도 건설사가 한 군데밖에 안 들어왔어. 그래서 자동으로 유찰됐고 결국엔 수의계약으로 겨우 현대건설이 됐어.
그럼 요즘 재건축하려면 다 저렇게 힘들어?
웬만한 곳은 다 그래. 시공사 구하기 힘들고 유찰되고 심하면 사업이 몇 년씩 지연돼.
헐, 그럼 집 공급도 늦어지는 거 아니야?
정답! 정비 사업이 밀리면 공급이 늦어지고 그게 몇 년 후엔 집값 상승 압력으로 이어질 수 있어.
근데 형, 대통령은 바뀌었잖아. 왜 이렇게 분위기가 안 바뀌어?
그게 바로 핵심이야. 정책은 바뀌려고 하는데 시장에선 아직 모르겠는데 하는 반응이야. 이걸 우리는 정책 기대와 시장 현실의 온도차라고 불러.
그럼 건설사들은 그냥 다 손 놓은 거야?
그건 또 아니야. 요즘엔 건설사들이 선택과 집중 전략을 쓰고 있어. 예를 들면 에이치디씨 현산이라는 데는 용산정비창이라는 핵심 지역에 파크하얏트 호텔을 유치하겠다고 발표했어. 여긴 확실히 돈 된다 싶으면 하는 거고 좀 애매하면 그냥 안 해버리는 거지.
우와, 건설사도 요즘 눈치 보면서 움직이는구나.
맞아. 공사도 사업이니까 당연히 수익 계산을 해야 하거든. 요즘엔 아무데나 들어가면 손해니까 그냥 안 하겠다는 분위기야.
근데 형, 그럼 새 정부가 부동산 정책 열심히 해도 시장에서 반응이 없으면 소용없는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어. 정책만으로는 한계가 있어. 현장에서는 실질적으로 돈이 돌고 수익이 예상돼야 움직이거든. 지금은 정부가 지으라 해도 건설사들은 지금은 타이밍 아니다 하고 있는 거야.
그럼 앞으로는 어떻게 돼?
앞으로는 정부가 얼마나 구체적으로 얼마나 빠르게 정책을 실행하느냐가 관건이야. 규제 완화도 그렇고 공사비 문제도 그렇고 이걸 확실히 개선하지 않으면 시장 반응은 계속 더딜 수 있어.
오늘도 완전 꿀정보였어.
그래, 그러니까 앞으로 뉴스 볼 때도 정부가 뭐 한다더라 이거보다 현장에서 실제로 움직이냐 그걸 눈여겨보는 게 포인트야.
콘텐츠 세상을 바꾸는 힘, 지금 아주미디어 그룹에 도전하세요. 이코노믹 데일리와 함께 미래를 이끌어갈 신입 경력사원을 모집합니다. 아주미디어 그룹은 급변하는 미디어 환경 속에서 ai를 활용한 다양한 디지털 콘텐츠와 영상 콘텐츠 제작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변화와 혁신을 두려워하지 않는 글로벌 도전 정신, 창의적 사고, 디지털 디엔에이로 무장해 ai 시대를 함께 개척해 나갈 여러분의 도전을 기다립니다. 자세한 내용은 이코노믹 데일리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세요.